노기현, 장현준, 전준표, 정현준, 미도리, 미라쿠, 서윤덕, 이도하 참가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제가 호명한 순서대로 저한테 가까운 순서로 써주실 테고요. 좋습니다. 자, 반발짝씩만 뒤로 가서 서주실까요? 우리 조명이 또 맞춰져 있기 때문에. 네, 더 붙어주시고요. 네, 가까이 붙어서 서주시고요. 준비한 포즈가 있다고 하는데 첫 번째 포즈 준비하신 거 한번 보여주실까요? 하나, 둘, 셋. 아, MA1, 메이크 메이트 원의 1인데요. 얼굴 가리지 않도록 손 조금만 내려서 네, 얼굴 보이도록 잘생긴 얼굴, 예, 카메라에 잘 담기도록 미소와 함께 살짝 왼쪽 한번 봐주실까요? 전체, 네, 왼쪽 좋습니다. 자, 왼쪽 카메라 좋습니다. 자, 셋, 둘, 하나. 오른쪽 카메라, 네, 아홉 분 함께 다 봐주시고요. 자, 셋, 둘, 하나. 다음 포즈는 또 어떤 게 준비가 돼 있을지 아홉 분 준비된 포즈 보여주시죠. MA1의 M 되겠습니다. 아, Make Mate One. 아, 이 프로그램을 보시다 보면은 이 시그니처 M자를 많이 발견하실 수 있으실 텐데 우리 또 참가자들이 함께 손가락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왼쪽 한번 살짝 봐주시고요. 왼쪽 전체 좋습니다. 왼쪽 카메라. 자, 셋, 둘, 하나. 오른쪽 카메라 바라봐 주시고요. 자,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우리 참가자들 주인공이니까 많이 많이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포즈 또 준비가 되어 있죠. 세 번째 포즈. 자, 가겠습니다. 셋, 둘, 하나. 발사! 아하하. 손으로 하트를 옆 사람과 함께 만들고 있습니다. 메이크메이트원 프로그램, 이 메이트라는 어떤 특별한 단어, 의미, 그 룰이 주는 특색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참가자들이 함께 그 뜻을 담아서 하트를 만들어 주셨어요. 왼쪽 한 번만 봐주시고요. 네, 자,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그대로 좋습니다. 미소 귀엽게 좋습니다. 셋, 둘, 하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준비된 포즈 또 있습니까? 끝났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홉 분의 참가자 첫 번째 그룹 만나봤습니다. 네, 빙판, 노기현, 장현준, 전준표, 정현준, 미도리, 미라쿠, 서윤덕, 이도하 이상 9명의 참가자들 만나보셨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참가자 그룹 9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9분